드디어 앨범이 왔어요. 그 뭐지? 에프엔씨에서 시킨 거고 어, 한 세트에다가 키노 하나 샀습니다. 어. 안 찢어진 것 같은데? 와, 저 포카 자른 줄. 잠깐. 뭔 앨범이 이렇게 커. 먼저 특전 보여줄게요. 헐. 이 치킨 왜 이렇게 심해? 아, 근데 이거 대체 무슨... 아, 저 진짜 너무 떨리거든요? 아, 진짜 너무 떨려. 너무 예쁘다. 아, <laughs> 진짜. 어, 포카 있어요. 훈이 오빠, 역시. 저 진짜 훈잡이거든요? 찾아와줬습니다, 훈이 오빠가. 너무 예쁘다. 우와. 음, 신기하게 주네. 됐고, 다음. 더 살걸. 뭐 먼저 까볼까요? 저는 이거 먼저 까볼게요. 음, 접지는 어! 승엽이 오빠가 찾아왔고요. 잠시만, 나 너무 떨려. 잠시만. 누구야? 훈이 오빠! 나 진짜 훈잡이라니까? 진짜로? 봐봐요! 우와! 미쳤나봐. 재현이 오빠. 이렇게. 고 증사는 회승이 오빠가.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, 벌써. 아, 진짜. 훈이 오빠, 와. 어? 어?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, 희귀 카드. 와, 너무 좋아, 진짜. 접지? 어머, 저 접지 세엽이 오빠 풀셋인데요? 와, 근데 뭐 이렇게 빨리 끝났지? 한번 앨범을 봅시다.
그다음에 아, 캐타 언제 보내주는데 진짜. 아니, 근데 이게 앨범이 너무 커요. 진짜로. 일단 귀여워. 아, 야, 진짜 귀엽다. 포스터! 음, 포스터 너무 커서 안 들어가다. 이렇게 저희 오늘 앨범깡 끝.